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대면 영상을 촬영할 때 늘 이대영 전도사님이랑 촬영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네요.
네, 저도 전도사님과 이대영 전도사님 촬영하신 여러 영상들을 보면서 즐겁게 말씀을 나눴던 영상들을 보며 저도 좀 참고하려고 했는데요. 오늘도 즐겁게 말씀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항상 이대영 전도사님과 촬영할 때는 제가 비교적으로 너무 커 보였거든요. 근데 전도사님과 촬영을 하면 좀 작아질 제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이쯤 되면 이렇게 묻는 것 같더라고요. 전도사님, 오늘 어떤 말씀 우리 함께 나눌지 알려주세요.
이번 온라인 예배로 변경되면서 어떤 말씀을 나눌지 고민과 생각을 우리 함께 많이 나눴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은 뭐예요?
오늘의 말씀은 바로 사도행전 13장 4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오, 궁금해지는데요? 전도사님, 사도행전 13장 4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가요?
그럼 우리 함께 성경책을 피고 말씀을 한번 살펴볼까요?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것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이제는 이렇게 묻고 싶지 않은데도 어쩔 수 없이 다르게 물어볼 방법이 없네요. 전도사님, 오늘 말씀 어떤 내용일까요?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선교여행을 떠나서 거짓 마술사를 만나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의 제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핵심이 빠졌어요.
핵심이요? 핵심? 핵심이 뭐죠? 제가 궁금한 게 그런 건데요.
핵심은 바로 등장인물 안에 있습니다. 누가 등장할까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성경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누가 등장하는지를 한번 되곱씹어 볼까요?
등장인물이요? 바예수, 서기오 바울, 바나바, 사울? 바울은 사울이니까 아니고요.
뭐라고요?
네?
방금 뭐라고 했냐고요?
그냥 이름을 다 불렀는데 다시 읽을까요?
아니요, 마지막에만요.
바울이요.
근데 바울은 누구라고 했죠?
사울이요?
선생님, 궁금하지 않아요?
네?
왜 바울은 바울이고 사울은 사울인데 바울은 사울이고 사울은 바울이 될까요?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맞아요. 오늘 나눌 이야기는 정확히 이 얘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름이 바뀐 거요?
단순히 이름만 바꾼 이야기를 할 것은 아니고요. 이름이 바뀐 모습과 의도와 이름만 바뀐 것이 아닌 그 모습과 형태가 모든 것이 바뀐 사건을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니 오늘 친구들 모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저희가 원래 하는 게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더요. 하나, 둘, 셋.
뭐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저희 영상의 전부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뭐가 나왔는데 혹시 뭐라고 써져 있는지 보셨어요?
아, 네, 전도사님 말씀대로 놓치지 않으려고 눈을 부릅뜨고 보았죠.
뭐라고 써져 있었죠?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정확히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
맞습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성경 말씀 안에 이 구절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럼 그 구절이 포함되어 있는 4절과 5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전사님, 오늘 어딘지도 모르는 장소들의 지명들이 막 나열되어 있죠?
네, 그러네요. 사실 어디도 뭔지도 잘 모르겠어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집중해야 하는 것은 지명이 아니라 사람들의 행동이거든요.
행동이요? 그게 왜요?
한 곳에만 가만히 있지 않고 엄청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지명들이 나오고 알지도 못하는 지명들이 많이 나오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왜요?
이렇게 돌아다녀야만 했던 이유와 목적이 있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유와 목적이요?
전사님, 어딘가 밖에 나갈 때 말이에요. 그냥 나가본 적 있어요?
아, 물론 있죠.
그럼 그럴 땐 주로 어디를 가죠?
기억이 잘 안 나요.
맞아요. 우리는 아무 목적 없이 길을 걸을 때나 그냥 나가 있을 때에는 어디로 가야 할지 또 어디를 거쳤는지도 잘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돌아가는 곳은 집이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디를 가야 하는 목적이 있다면 이야기는 달라지죠.
그쵸? 그곳을 우린 꼭 찾아가야 하니까요.
하다못해 늘 가던 길이 막히면 어떻게 하죠? 그냥 다시 돌아가나요?
에이, 길이 거기 한 곳뿐인가요? 돌아가면 그만이죠.
맞아요. 저희가 결국 가야 하는 목적지가 있다면 그곳이 어디가 막혀 있거나 혹은 늘 가던 길로 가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그곳을 어떻게든 갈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게 갑자기 왜요? 어디가 막혔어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오늘 움직이는 자들의 모습이 이렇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오늘 성령의 보내심을 받은 자들의 움직임을 보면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적으로 이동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렇죠. 이들이 해야 하는 일이, 아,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 자들의 모습은 가만히 사람들이 오기만 기다리는 모습이 아닌 그들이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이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전사님 센스 아주 칭찬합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붙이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멈춰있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꼭 입술로만이 아니라 행동으로 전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전도사님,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 움직인다는 것은 알았는데요. 사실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막 하룻밤새 바뀌는 거 아니잖아요. 어려운 부분도 있을 거예요.
물론 혼자서 바뀌려 노력한다면 그렇죠. 그런데 오늘의 말씀에서는 혼자서 노력하는 게 아닌 성령님과 함께한다면 말이 달라지는 사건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키워드를 한번 보면 달라질 거예요. 자,
성령이 충만하여?
네, 전도사님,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 어떤 느낌으로 받아들여질까요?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임할 때 우리 가슴속에 성령님으로 가득 찬 게 성령이 충만하다는 것이에요.
아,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군요. 오늘 말씀에서 성령이 충만한 사건이 나타나거든요. 오늘 말씀 9절과 10절 함께 읽어볼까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지식이요 모든 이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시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전도사님, 성령이 충만하여졌더니 이런 사건이 일어났다고요.
이건 당연하죠. 바울은 원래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 엄청 노력하고 힘겹게 살아온 성경의 인물이라고요.
사울은요?
물론 사울일 때도 예수님을 박해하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변화된 모습을 우리는 모두 알고 있는걸요?
그게 변화잖아요.
그렇죠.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그 부분이라고요. 결코 사람이 다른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그가 불리는 이름이 주는 이미지는 굉장히 다르게 나타나죠. 바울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사람, 선교 사역의 모든 힘과 열정을 다 쏟았던 사람, 사도행전과 이후에 신약 성경의 많은 책들을 저술했던 사람, 아주 등등의 굉장한 믿음의 사람으로 나타나지만, 사울이라고 한다면 예수와 예수의 제자들 뿐만 아니라 예수의 공동체들을 박해하고 힘겹게 한 사람으로 우리는 기억하게 되어진다는 거죠.
맞아요. 저도 바울과 사울이 같다는 것도 당연하고, 바울을 표현한다면 올곧은 사람으로, 사울을 표현한다면 지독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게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전도사님, 이렇게 변화되기까지는 바울의 스스로만의 노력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오늘 성경 말씀에도 있었죠?
네, 그 정도의 센스는 제가 있죠. 바로 성령님이 함께 하실 때에는 변화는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도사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느끼게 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바울은 자신이 바뀌고 싶은 부분만 바뀌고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 성령님이 바꾸시는 모든 계획과 섭리대로 모든 것을 바뀌게 되는 그런 경험인 것 같아요.
맞아요. 내가 바뀌고 싶어서 바뀌는 것은 결코 내 성령의 의를 따라가는 것보단 내 의를 쫓는 행위가 더욱 많아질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옳은 것을 더욱 분별해야겠죠?
전도사님, 그렇게 해서 저만 바뀌면 뭐예요?
그건 너무 외롭고 힘든 일 아닐까요?
왜 혼자 한다고 생각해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그래도 이렇게 힘든 과정과 경험이라면 그 쉽게 모두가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을까요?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려 오늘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들 11절, 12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오늘 말씀 가운데에도 악행을 가득하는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를 보지 못하게 만드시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를 인도할 사람을 구하고 있는 모습마저 보인다는 거죠.
네, 그렇네요. 정말 하나님은 홀로 내버려두는 법이 없으심을 다시 기억하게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놀랍게 여기라니. 아니, 저는 사람을 두루 구한지라가 나올 줄 알았는데 놀랍게 여기니라가 나오네요.
그렇죠. 사람을 두루 구하시기는 하시나 그냥 아무나 대충 구하시는 분 또한 아닙니다. 바로 오늘의 마지막 키워드와 같이 하나님의 이적과 성령님의 충만함을 경험할 때에 놀랍게 여기는 자들을 발견하시고 그들에게 변화를 꿈꾸고 있게 한다는 것이죠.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같은 사건과 경험을 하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 다른 것을 느끼고 다르게 받아들이잖아요. 그런 모습에서도 하나님과 성령님의 모습을 발견하는 자들을 쓰신다는 이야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전도사님 진짜 센스 무엇인가요? 오늘 우리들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기를 원하고 바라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변해야지 하고 바뀌는 잠시 잠깐의 모습은 우리에게 별다른 가르침과 깨달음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한 내가 변화하고자 하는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는 올바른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변화를 우리는 순종함으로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주고 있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기대와 또한 내가 변화되고자 하는 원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내가 원하는 방향과 모습만으로 바라보는 시선이 아닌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꿈꾸고 기대하고 있는지를 발견하고 변화를 순종함으로 받아들이는 저와 우리 가은교회 교육부서 친구들, 선생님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전도사님, 우리 교회 인사법이 있기는 한데,
알죠, 알죠.
아, 알아요?
둘, 셋만 외쳐주세요.
알겠습니다. 둘, 셋, 가봐!